안녕하세요. 멀리건 컨셉 관절 가동술 practitioner 민선생입니다. 오늘은 멀리건 컨셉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드릴 건데요. 멀리건 컨셉은 관절이 축에서 틀어져서 통증이 생기고 관절의 가동 범위가 줄어든 관절을 정상 위치로 회복시켜서 통증도 줄이고 관절의 가동 범위를 증가시키는 치료 방법입니다. 그 중에서도 오늘은 벨트를 사용하는 치료 방법에 대한 설명을 잠깐 드릴게요. 멀리건 컨셉에서는 크게는 허리를 치료할 수 있는 허리 벨트와 목을 치료할 수 있는 이렇게 목 벨트, 이 두 가지 벨트를 사용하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 허리 벨트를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벨트를 사용하면 큰 힘을 들이지 않고 아주 작은 힘으로도 굉장히 큰 효과를 나타낼 수 있는 치료 방법인데요. 그래서 벨트 사용법을 잠깐 설명드릴게요. 자, 보시면 벨트는 이렇게 버클이 달려 있어서 버클로 연결했다 풀었다 하기 아주 쉽게 만들어져 있고요. 또 한쪽에서는 벨트를 이렇게 길게 늘리기도 하고 줄일 수 있는 이런 형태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이 벨트를 사용하는 방법 중에 팔자 매듭을 사용해서 쓰는 방법이 있는데요. 팔자 매듭 방법은 조금 복잡하긴 해요. 그래서 좀 배우셔야 되는데, 자, 벨트를 살짝 늘린 상태에서 어깨에 걸어주시고, 어깨에 걸어준 상태로 앞쪽으로 오른손으로 벨트를 앞쪽에 놓고 왼손으로 위에서 아래로 벨트를 휙 돌려주세요. 그러면 손과 이 벨트 사이에 작은 매듭이 생기는데 그 사이로 나머지 손을 같이 끼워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한쪽에 벨트가 꼬여 있는데요. 꼬여 있는 벨트는 어깨 뒤로 돌려주시면 되는데, 왼손을 빼서 꼬인 부분을 뒤쪽으로 이렇게 돌려주시면 앞쪽에서 이런 형태의 벨트 모양을 만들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팔자 매듭을 만드는 이유는 우리가 환자의 몸을 손으로 꽉 잡아서 distraction, 견인하는 힘을 사용할 때 내 체중을 이용해서 체중을 뒤쪽으로 이렇게 이동을 하면 벨트가 제 손을 이렇게 꽉 조여주는 형태로 되게 됩니다. 그래서 체중만 살짝만 이동해도 제 손에 힘을 들이지 않고 환자의 몸을 아주 안정적으로 잡아줄 수 있는 형태로 되어 있고요. 치료 방법도 마찬가지, 잡아준 상태에서 체중을 뒤로 이동하면서 distraction 하는 방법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제가 자세한 거는 우리 환자 demonstration을 통해서 보여드릴게요.